안녕하세요. 앤의 비밀카드 오늘의 건강운입니다. 오늘 라이더 자리에 등장한 카드는 바로 황새 카드. 황새는 변화와 이동을 상징하는데요. 과연 오늘 여러분의 건강에는 어떤 변화를 예고할까요? 첫 번째, 건강한 변화가 온다. 황새가 나타났다는 건 건강 상태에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수 있다는 신호예요. 평소에 운동을 미뤄두셨다면 오늘부터 작은 변화라도 시작해보세요. 아침에 스트레칭을 하거나 가벼운 산책을 해보는 것도 좋겠죠. 황새는 이렇게 말해요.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든다. 두 번째, 이동이 건강의 비결. 황새가 이동을 상징하는 만큼 오늘은 앉아있는 시간보다는 움직이는 시간을 늘려보세요. 오래 앉아 계신 분이라면 짧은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는 게 좋아요. 특히 가벼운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기분 전환에도 아주 좋습니다. 황새가 말하죠. 움직일수록 건강도 따라온다. 세 번째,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. 황새는 늘 새로운 곳을 향해 날아가죠. 혹시 건강에 대해 새롭게 도전하고 싶은 계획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시기입니다. 새로운 식습관을 시작하거나 명상이나 요가 같은 새로운 취미를 가져보는 것도 좋겠죠. 황새는 여러분에게 말합니다. 변화는 건강의 또 다른 이름이다. 오늘의 건강운, 황새와 함께라면 새로운 건강 습관이 날아올 거예요. 여러분 모두 작은 변화로 큰 건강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